아하랑 와우랑 하루 오 분 영어 there 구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명문 외우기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There 구문의 형식은요, 우리가 몇 번씩 배웠습니다. 법칙 일. 비동사는 존재의 뜻일 것. 비동사는 존재의 뜻일 것. 존재. 있다의 뜻일 것. 외워두세요. 법칙 이. 주어는 불특정할 것, 신정보일 것. 자, 이제 신정보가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듣는 사람과 말하는 사람이 서로 처음 만나는 것, 그걸 불특정하다고 하는 겁니다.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있을 것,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있어야 된다. 자, 이게 there 구문의 형식입니다. 이 형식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면 됩니다. There 구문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있다, 무엇이, 때가, 어디에, 모든 곳에. 이게 원래 장소를 나타내야 되는데 이때는 추상적인 공간이죠. 네, 추상적인 공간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추상적인 공간이다. 추상적인 공간. 구체적인 공간 말고요. 추상적인 공간. For everything. 모든 것에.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있다, 때가 모든 것에. 있다. Hierarchy. 위계가 있다. Among angels. Among angels. 천사들 사이에도 위계가 있다. 이해하시죠? 이것도 추상적인 공간이죠? 이렇게 추상적인 공간에도 공간을 사용해도 된다는 거죠. 이제 외워보겠습니다. 집과 같은 곳은 없다. 집보다 좋은 곳은 없다. 이런 말이 있죠? 자, 이런 말을 there 구문으로 나타냅니다. 어떻게 나타낼까요? There is no place like home. 있다 했습니다. 있다. 근데 no가 왔으니까 없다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no가 왔으니까 없다가 된단 말이야. 장소가 없다는 거예요. 장소가 없다. Like home. 집과 같은, 꺼머리와 같은 이런 뜻입니다. 꺼머리와 같은. 이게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Like는 원래 좋아하다 하는 동사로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그런데 전치사로 쓰일 때는 꺼머리와 같은, 우리는 요걸 꺼머리라고 부른다 그랬습니다. 요것을 요것을 꺼머리와 같은, 꺼머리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꺼머리와 같은 그런 집과 같은 그런 장소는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비밀은 없다. 그러면 있다 해서 어, 있다 해서 비밀은 없다, 비밀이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죠? There are no secrets. 있다 해서 있다. 근데 뭐야? no가 나오잖아요. No secrets. 비밀이 없다. 되시겠습니까? In this world. 이 세상에는 이게 모두 추상적 공간이죠? 추상적인 공간이다. 추상적인 공간이다. 자, 추상적인 공간. 원래는 장소를 나타내야 됩니다. 구체적인 장소를 나타내야 되는데 그것이 발전하면 추상적인 공간을 나타내는 말로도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추상적인 공간도 가능하다는 거죠. There are no secrets in this world. 자, 외워두셔야 됩니다. 이런 문장 나올 때마다 외워두시는 겁니다. 이제 문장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연습을 한번 해보십니다. 자, 이거는 해석만 좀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거는 좀 짧은 문장에 속하는데요. 그래도 이런 문장 외울 수 있, 외우실 수 있으면 외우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못 외우신다면 적어도 문장을 해석하실 수는 있으셔야 돼요. 자, 이게 있다는 거죠. 있다. 어, will, will은, will은 의지 이런 뜻입니다. 의지, 뜻이 있는 곳, 뜻이 있다는 것이죠. 뜻이 있다. 여기는 곳입니다. 곳. 뜻이 있는 곳에, 뜻이 있는 곳에 있다. 무엇이 있습니까? 길이 있다는 거죠. 길이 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해석하실 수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더 길죠? There are two great days in a person's life. 있다. 있다. 무엇이 있습니까? 두 개의 위대한 날들이 있다. 근데 in a person's life, in a person's life. 사람의 인생에는 두 개의 위대한 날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 세모 괄호를 했습니다. 우리는 공부할 때 앞으로 요것은 동그란 괄호, 요것은 세모 괄호, 요것은 네모 괄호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세모 괄호는 형용사입니다. 동그란 괄호는 부사입니다. 네모 괄호는 명사입니다. 문장이 길어졌는데 부사가 길어지면 동그란 괄호로, 형용사가 길어지면 세모 괄호로, 명사가 길어지면 네모 괄호로 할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세모 괄호를 한 것은 이것은 형용사라는 뜻입니다. 형용사. 형용사라는 것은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합니다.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하는데 명사가, 요 형용사가 짧으면 앞에서 꾸미지만 형용사가 길어지면 뒤에서 앞을 꾸밉니다. 영어의 특성입니다.
영어는 형용사가 길어지면 뒤에서 꾸밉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에서 두 개의 위대한 날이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있다 두 개의 위대한 날이 한 사람의 생에. We are born. And는 세모가로 합니다. We discover why. The day we are born. The day we discover why. 그러면 우리가 태어난 날, 우리가 발견한 날, 이유를 발견한 날, 우리가 생의 의미를 발견한 날, 이런 뜻입니다. 사람의 인생에는 두 개의 위대한 날이 있는데 사람의 인생에는 두 개의 위대한 날이 있다는 뜻이죠? 우리가 태어난 날, 우리가 이유를 발견한 날, 우리가 삶의 의미를 발견한 날, 그렇게 두 개의 위대한 날이 있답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두 날이 존재한다. 우리가 태어난 날과 이유를 발견한 날. 멋있는 말이죠? There is a skeleton in everyone's closet. 자, 있다, 있다. 무엇이 있죠? Skeleton. 해골이죠? 해골이 있다는 거예요. 해골이. In everyone's closet. 우와. 모든 사람의 옷장에는 해골이 있다. 호호. 이거를 직역이라고 합니다. 직접적인 번역은 모든 사람의 옷장에는 해골이 있다. 그런데 의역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모든 사람의 옷장에는 해골이 있다. 이 얘기는 비밀이 있다는 뜻입니다. There is a skeleton in everyone's closet. 모든 사람의 옷장에는 해골이 있다. 비밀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There is always a silver lining in every cloud. 있다. 무엇이 있습니까? 항상 있다는 거예요. 여기 항상. 이거는 끼어드는 겁니다. 끼어드는 거. 항상 있다는 거예요. 항상. A silver lining. A silver lining. Silver라는 것은 은이죠? 은색 줄이 있다는 거예요. 은색 줄이 있다. 항상 있다는 거예요. 있다. 항상. Silver lining. 은색 줄이 in every cloud. In every cloud. 모든 구름에는 은색 라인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직역이고 의역을 하게 되면은 희망이 있다는 거죠. 의역을 하게 되면 희망이 있다. 모든 구름에는 은색의 줄이 있다. 항상 은색의 줄이 있다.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There is always a silver lining in every cloud. 이런 것들은 외워주시면 너무 좋은데, 그죠?
자, there is no rule without exception. 보세요. 있다잖아요. 있다. 근데 no rule이잖아. No rule. 그럼 이걸 뭐라고 해석하시겠습니까? No rule. 없는 규칙? 그게 아니라 규칙이 없다는 거죠. 있단데 없다로 해석해야죠. No rule. 규칙이 없다. 이렇게 해석해야죠. 있다 no rule. Is no rule. 규칙이 없다. Without exception. 예외 없는 규칙이 없다. 예외 없는 규칙이 없다. 이 뜻이죠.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There is no royal road. There is no royal road to learning. To learning. 배움에는, 배움에는 no royal road. No royal road. 왕도가 없다는 겁니다. 왕도. 옛날에는 왕이 다니는 길이 따로 있었답니다. 왕이 다니는 길이 따로 있었답니다. 아주 편하겠죠. 왕이 다니는 길이니까 아주 좋은 도로겠죠. 근데 배움에는 그런 아주 좋은 도로가 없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이런 문장을 외웠으면 나도 외워야 영어가 된다는 거예요. There is no royal road to learning. 이런 문장 외워두세요. There is nothing new under the sun. 있다잖아. 있다. 근데 nothing이 나오잖아. nothing이. 그죠? 그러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 New. new는 뒤에서 이렇게 꾸몄습니다. 이거 단어 하나지만 thing, thing로 끝나는 단어는 음, 형용사가 하나만 있어도 이 뒤에서 꾸며야 됩니다. 그래서 nothing new, 새로운 것이 없다는 거예요. Under the sun, under the sun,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다. 전도서에 나온 말이죠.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도다. 전도서 일 장 구 절에 There is nothing new under the sun. 외우실 수 있겠나요? 아하랑 와우랑 하루 오 분 영어. 구독과 좋아요와 공유는 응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쪽집게 강사 가제트쌤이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